염증이 많이 생기게 되죠. 또는 당뇨로 이어진다는, 그래서 약을 이용하시기보다는 염증이라는 것은 이제 한문으로 보면 불꽃염에 증세증을 넣어서 불꽃이 일어나는 증상이다라는 표현인데요. 우리 몸에서 불필요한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공격할 때 우리 몸이 그걸 방어하기 위한 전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우리나라도 적군으로부터 지키기 위한 어떤 군대가 있고, 또 작게는 뭐 파출소, 뭐 경찰서 이런 우리를 지켜주는 그 경찰이나 군인들이 있잖아요. 우리 몸도 마찬가지로 피부를 통해서, 호흡을 통해서 늘 우리는 세균이나 바이러스나 곰팡이 또 어떤 이물질에 대해서 늘 방어를 하고 살고 있습니다. 몸에 불필요한 이물질이 들어왔을 때 이것을 방어하는 그 과정이 염증이고, 이 염증으로 인한 부산물이 열이 난다거나 뭐 통증이 생긴다거나 또 어떤 고름 같은 게 생긴다거나 이런 결과물들이 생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몸에서 당연히 우리 몸을 지켜내기 위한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다, 보호하는 과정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쉽게 느낄 수 있는 것으로는 우리 위염 있는 분들 주변에 어때요? 찾기 쉽죠? 특히 역류성 식도염, 또 뭐 대장염, 아이들 뭐 중이염 굉장히 많이 걸리잖아요. 우리 내과의 의사 선생님들을 칠십 퍼센트 이상 이제 그 수익을 낼 수 있는 <laughs> 방법이 바로 우리가 일어나 겪고 있는 염증 질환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염증은 늘 우리가 접하는 세균, 바이러스, 곰팡이 또 이물질에 대해서 우리 몸은 늘 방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염증이 안 일어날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음식이 만약에 가공식품이나 또 상한 음식이나 문제가 되는 음식 또는 과식을 하게 되면 우리 몸은 불필요한 것들이 너무 많아지게 되는 거죠. 이 불필요한 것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뭐 간이 해독을 하기도 하고 뭐 장이 뭐 내보내기도 하고 뭐 신장을 통해서 배설이 되기도 하는데, 그런 것들이 찌꺼기로 남아있는 과정에서는 반드시 이걸 제거하기 위한 염증 반응들이 우리 몸의 이 조직 속에서, 혈관 속에서, 세포 속에서 늘 일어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백혈구 있잖아요. 이런 면역세포들, 또 암을 이렇게 사멸한다고 하는 엔케이 세포들, 이런 항체 이런 것들도 다 우리 몸에서 우리 몸을 지켜내기 위한 염증 반응에 필요한 물질들이죠. 하지만 우리가 나쁜 음식을 많이 먹는다거나 오메가쓰리보다 오메가식스가 많은 음식을 먹게 되면 염증이 훨씬 더 많아지는 겁니다. 우유나 또 고기나 유제품을 많이 선택하게 되면 오메가식스 지방산을 먹기가 쉬워지게 되는 거죠. 상대적으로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적게 먹기 때문에 염증이 우리는 늘 일어날 수 있는 그런 환경에 노출되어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 집에 안 들어와야 되지만 강도가 한 명이 들어왔을 때와 백 명이 들어왔을 때 <laughs> 문제가 달라지잖아요. 우리 몸에서 염증을 많이 일으킬 수 있는 환경에 노출됐을 때 문제가 되는 겁니다. 만약에 뭐 과일, 야채, 뭐 통곡식, 뭐 해조류로 건강한 식단을 할 때는 몸이 그 영양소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염증 반응을 일으키지 않고 잘 소화를 합니다. 하지만 이 첨가물이 들어간 뭐 가공식품이나 인스턴트나 뭐 레토르트, 뭐 오래된 또 첨가물이 많이 들어가고 보존 유통이 길어진 음식을 먹게 되면 불필요한 첨가물이 들어오기 때문에 몸은 그것을 내보내려고 하겠죠. 또 쉽게 이야기하면 콜레스테롤이 많이 들어와서 산화가 됐을 때 이 산화된 콜레스테롤을 해결하기 위해서 백혈구가 또 엄청나게 일을 하겠죠. 또 백혈구가 일을 하면서 포식작용을 해서 혈관벽에 그 백혈구 사체와 그 물질들이 쌓이게 되면 동맥벽이 좁아지게 되는 이런 이유들이 생기게 되겠죠. 또 위염도 위에서 일어나는 염증이잖아요. 위 점막이 제대로 된 뭐 위산이나 뭐 점액 물질이 잘 분비가 되지 않아서 산에 의해서 계속 공격을 받는다. 그러면은 위 점, 점막 세포들이 계속 산에 의해서 공격을 받으니까 그걸 방어하려고 하는 과정에서 또 염증이 생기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음식에 의해서 또는 우리 몸이 과다한 활성산소나 또 과다한 안 좋은 그 성분들에 의해서 몸이 이제 공격을 받을 때 문제가 되는 겁니다. 또 지나친 세균 감염이 된 음식을 먹었을 때, 우리 여름철에 좀 상한 음식을 먹고 이제 바로 설사를 하거나 뭐 장염에 걸리거나 이런 일들이 생기죠. 이랬을 때도 문제가 되는 거죠. 염증을 줄이기 위해서 선택할 수 있는 음식은 첫 번째로는 가공된 음식, 또 많이 가열한 음식보다는 살아있는 자연의 음식이 제일 좋습니다. 저는 주로 먹는 음식을 사람이 과일, 채소, 또 현미, 통곡식, 그리고 해조류, 버섯류 이 다섯 가지 부류로 보고 있는데요. 이렇게만 먹는다라면 특별히 몸에 불필요한 성분보다는 이로운 성분들, 세포에 꼭 필요한 성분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고 봅니다. 단 이것과 멀어진 음식들 있죠. 가공식품을 먹게 되면 이제 몸이 또 불필요한 성분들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염증이 많이 생기게 되죠. 두 번째로는 이제 염증 세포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먹으면 좋습니다. 자, 백혈구가 하는 일들이 여러 가지가 있죠. 세균이나 바이러스나 여러 이제 이물질로부터 백혈구가 이제 면역하는 작용을 하는데, 이러한 면역 세포들이 좋아하는 음식이 있습니다. 연구하시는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성분이 식물 영양소, 파이토케미컬이라는 성분이 있는데요. 과일과 채소에 약 육천 가지 이상의 이 성분들이 있다고 현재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백혈구를 튼튼하게 만든다거나 대식세포나 뭐 면역세포들을 영양을 공급해 준다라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염증 완화에 좋은 그런 성분들로는 과일이나 채소나 또 해조류, 버섯류에 들어있는 식물 영양소, 파이토케미컬들이 면역력에 좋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역류성 식도염의 원인을 많은 분들은 뭐 맵고 짠 음식이다, 또는 뭐 먹고 바로 누워서 그렇다, 뭐 스트레스성이다, 굉장히 좀 광범위하게 말씀을 하시는데, 조금 더 이렇게 자세하게 그 원인을 더 살펴보면 어떤 의사 선생님은 위산이 원래 역류하지 않고 위 안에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왜 위산이 역류할까를 살펴봤을 때 위산이 잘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 위산을 더 만들어내라는 신호를 이제 가스트린이라는 호르몬이 보내게 되면서 이 호르몬이 식도 조임근과 위 사이에 있는 조임근, 분문 조임근을 열어버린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산이 오히려 안 만들어지는 위가 됐을 때 음, 위에 들어있는 음식이 역류해 버린다라는 결과인데요. 왜 위산이 안 만들어질까를 생각해 보면 우리 위에는 부세포, 벽세포, 주세포라는 이 세 가지 세포들이 각각 점액과 위산과 펩신이라는 소화효소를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어떤 원인들에 의해서 위산을 만들어내는 벽세포가 손상을 받게 된 거죠. 그 어떤 원인들이라고 한다라면 저는 현대인들에게 많이 늘어난 식품은 바로 가공식품이 되겠습니다. 가공식품, 또 우유, 고기 이런 음식들에 의해서 꼭 필요한 영양소가 제대로 만들어지지 못하다 보니까 위 점막이 손상이 되면서 위산이 잘 안 만들어지게 된 거죠. 그래서 위 점막부터 튼튼하게 만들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랬을 때 위산이 잘 만들어지면서 이 역류하지 않는 건강한 위가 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위 점막에 좋은 영양 성분, 또 위 점막이 튼튼해지는 그런 음식들을 식사하는 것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한국인들은 사실 위 건강에 굉장히 취약하잖아요. 소화기 질환의 질병도 많고. 그런데 저는 꼭 희망을 가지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은 계속 세포가 분열되고 있습니다. 세포 재생이 늘 일어나고 있는 것이 바로 희망이 될 수 있는데, 내 몸이 내 몸을 살릴 수가 있어요. 이 세포 분열은 우리 빠르게 자라나는 피세포가 있고 이 소화기 점막 세포가 있는데, 위장 상피는 오 일 만에 새롭게 재생이 됩니다. 그런데 이 세포 재생이 될 때 세포가 그냥 아무 영향 없이 재생되지는 않겠죠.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이 비타민 A로 전환이 되면서 세포의 이 성장과 분열에 반드시 필요한 성분이 됩니다. 그래서 위가 안 좋으신 분들에게는 베타카로틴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 그 중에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위 건강에 좋은 음식, 비타민 유가 많이 담겨 있다고 하는 양배추가 있죠. 예, 양배추를 비롯한 뭐 브로콜리, 뭐 케일, 바나나, 뭐 살구 이런 과일들, 위세포 재생에 좋은 성분들이 많이 담겨 있습니다. 오십 년 변비를 경험하신 이제 분은요, 어, 물론 약도 드시고 관장도 <laughs> 하시고 뭐 변비 해결을 위해서 정말 많은 약과 병원을 이제 다녔었던 분인데요. 병원이나 약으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에서 이제 한계를 경험하신 거죠. 그래서 뭐 일주일에 한 번, 뭐 열흘에 한두 번 <laughs> 이렇게 가는 것을 그냥 어쩔 수 없다.
이대로 그냥 살아야 된다라고 이제 생각하셨던 분인데요. 이제 이분에게 제가 드렸던 처방법은 삼 일 동안 오직 과일만 드시라는 거였습니다. 그것은 그동안에 어떤 이제 식사를 하셨던지 간에 이렇게 드시는 방법보다 수용성 식이섬유를 더 많이 드시진 않았을 거예요. 일반 뭐 밥도 드시고 여러 음식을 드셨을 테니까요. 가장 먼저 이제 변비 환자에게 여러 요인을 제가 이제 상담하면서 여쭤보는데, 가장 이제 대부분 부족한 것은 수용성 식이섬유의 부족입니다. 또 장 운동이 약한 분들도 사실은 마찬가지예요. 운동이 약할수록 장에 무리가 없는 식사, 운동성이 약해도 잘 나갈 수 있는 식사가 필요하겠죠. 그럴 때 과용량으로 수용성 식이섬유를 드시도록 제가 상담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최소 이틀에서 삼 일, 진짜 최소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 최소 이제 하루부터 시작하는데요. 오직 과일만 드시는 겁니다. 과일에는 대부분 이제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굉장히 많이 있죠. 오직 과일만 한 삼 일 정도 드시면 그 삼 일 안에 쾌변을 못 보신 분은 제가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오십 년 만성 변비도 해결이 가능합니다. 네, 체중과 미생물의 상관관계가 있었던 것처럼 역시 당뇨도 예, 장내 미생물과 상관관계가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즉 이제 장내 미생물이 인슐린 기능에 영향을 주는 거예요. 어, 장내 미생물에 따라서 어떤 경우에는 인슐린의 저항성이 생기기도 하고, 인슐린의 저항성이 생겼다는 것은 당을 운반하는 인슐린이 제대로 역할을 해주지 못해서 당을 사용하지 못하고 어, 살이 찌거나 또는 당뇨로 이어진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즉 미생물이 혈당 상승 또는 혈당 하락을 일으킬 수 있다. 당뇨를 만들 수도 있고 당뇨를 해결할 수도 있다라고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것을 증명해준 실험이 있었는데요. 어, 대사증후군과 인슐린의 기능이 약한 성인 남성에게 건강한 사람의 분변을 이식을 했을 때 그 증상이 해결이 되는 것을 봤습니다. 대사증후군이 좋아지고 또 인슐린의 민감도가 살아나서 혈당 상승이나 또 당뇨의 좋은 개선 사례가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장내 미생물이 직접적으로 인슐린 그리고 혈당, 당뇨병과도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연구를 하다 보니까 그러면 식욕 호르몬과는 어떤 연관이 있을까 또 연구 결과가 나왔는데요. 이 식욕을 조절하는 호르몬에도 역시 장내 미생물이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식욕을 억제시키는 렙틴 호르몬, 그리고 식욕을 촉진시키는 그렐린 호르몬, 장내 미생물이 관여를 하고 있는데요. 건강한 사람들의 경우, 건강한 장내 환경을 가진 사람의 경우에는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렙틴과 그렐린이라는 호르몬이 자연스러운 식욕 촉진과 억제를 돕습니다. 근데 장내 미생물 균형이 깨졌을 때는 아무리 먹어도 식욕이 잘 억제가 되지 않고 과식하게 되고 더 쉽게 살이 찌는 체질로 바뀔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호르몬과 장내 미생물과의 상관관계도 분명히 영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건강한 미생물을 키워서 과식하지 않고 또 적당히 먹고 적당히 더 멈출 수 있는 건강한 몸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내 몸에 건강한 장내 미생물, 유익균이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야 됩니다. 그 환경 중에 유익균의 먹이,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 음식들을 잘 섭취하는 게 좋겠죠. 이 유익균은 아쉽게도 뭐 가공식품이나 뭐 고기나 또 정제된 음식을 먹을 때는 잘 생기지 않고 오히려 유해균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정제되지 않은 음식, 최대한 자연의 음식, 그리고 식물 유래의 음식, 식물식을 할 때 장내 유익균이 많은 상태, 건강한 장내 환경을 만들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 실제로는 한 사백에서 백오십까지, 약 이백오십까지도 떨어진 분도 계셨는데요. 당뇨라는 것은 이제 당뇨 전 단계를 반드시 거쳐서 오게 됩니다. 당뇨 전 단계에서는 이제 혈당 수치가 기본에서 백, 이백 이렇게 많이 올라가게 되거든요. 근데 이 당뇨 전 단계에서는 우리가 어떤 음식을 먹었느냐에 따라서 바로 혈당으로 반영이 되기 때문에 충분히 정상 혈당으로 돌이킬 수가 있습니다. 이때 이제 필요한 음식은 혈당 스파이크라고 해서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는 식사를 하시면 됩니다. 한국인들 주식이 이제 쌀밥이다 보니까 흰 쌀밥을 중심으로 대부분 다 식사를 하고 계시죠. 그래서 흰 쌀밥 대신에 현미를 이제 많이 추천을 하기도 하지만 이제 저의 경우에는 그동안 잘 드시지 않았던 비타민과 미네랄이 결핍이 되어서 인슐린 저항성에 문제가 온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식이섬유의 부족으로 인해서 이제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기 때문에 비타민과 미네랄과 식이섬유를 충분히 드실 수 있도록 이제 식단을 짜드립니다. 당뇨가 이백오십 정도 떨어지신 분이 계셨는데요. 그분은 이제 당도가 높지 않은 과일과 또 충분한 야채 식사를 위주로 하셨고요. 그리고 이제 쌀밥이나 라면이나 면 종류의 음식은 최대한 줄이는 방향으로 식사를 했습니다. 이랬을 경우에는 뭐 사 주 만에 거의 정상 혈당으로 예, 돌이킬 수 있는 우리 몸이 그렇게 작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갈등이 바로 모든 질병의 출발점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대부분 이제 아픈 분들, 특히 이제 암 환자분들을 만나서 대화를 나누다 보면 굉장히 마음에 고민과 걱정, 또 스트레스가 많은 상황에 있으십니다. 또 굉장히 불안하시고, 또 가족과의 갈등, 사회생활과의 갈등, 인간관계의 갈등, 또 나 자신과의 갈등도 있죠. 이렇게 많은 갈등 속에 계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요. 이 갈등이 바로 스트레스와 연관지어서 가장 많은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원인이 됩니다. 이제 갈등 상황 대부분 다 경험해 보셨죠. 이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이 스트레스로 인해서 나오는 에피네프린이라는 호르몬이 우리 몸에서 암을 일으킬 수 있는 질병, 기전을 가지게 됩니다. 만약 전립선암이나 유방암이나 이제 암이 생겼을 때는 어떻게든 인체는 이 암세포를 처리할 수 있는 면역 기전이 활발하게 움직여져야 되고, 암세포가 더 이상 증식하지 않도록 만들어야 이 암이 해결되는 방향으로 진행이 되잖아요. 근데 갈등으로 인해 만들어지는 에피네프린이라는 호르몬은요, 몸에서 이 세포들이 암세포가 더 이상 증식하지 않도록 막는 비에이디라는 단백질이 세포 증식이 억제가 되는 거예요. 암세포가 계속 생겨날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러한 기전으로 갈등이 원인이 되고 또 이로 인한 호르몬의 변화, 그리고 암세포 증식이 억제되지 않은 환경으로 가는 것이 질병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갈등이 해결이 되면 암도 해결된다라고 주장하는 독일의 한 박사님이 계시는데요. 어, 리케 게르트 하머라는 박사님이십니다. 이분은 약 이만 명의 암 환자들의 암 종양 상태를 씨티를 통해서 확인해 보니까요, 이 갈등을 겪고 있는 암 환자의 이 종양은요, 모습이 마치 이 물결 무늬가 계속 일어나고 있는, 우리가 이 동전을 강물에 딱 던졌을 때 파동을 일으키잖아요. 이런 원형의 파동이 있는 모습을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치료를 하면서 갈등이 점점 해결돼 가고 있는 환자들의 사진을 보면 이 물결무늬 이것이 사라진다고 해요. 이렇게 극심한 갈등을 겪다가 갈등이 해결된 환자가 약 육천오백 명 중에서 육천 명 정도는 계속 생존을 하고 있는 연구 결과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갈등을 반드시 해결해야 암이 해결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암 치료라는 것은 우리가 암을 치료를 원한다라면 그 암만 보는 것이 아니라 암을 가지고 있는 사람 전체, 이 사람이 겪고 있는 마음의 갈등과 고통, 심리적인 불안과 두려움까지 같이 해결을 해 나가는 방향으로 가야 암이 해결이 되고 또 암 종양이 더 이상 커지지 않고 면역 관해가 일어나게 됩니다. 아이들이 태어나면서부터 아토피나 천식이 있다면 이것은 백 퍼센트 엄마 문제입니다. 네, 엄마가 나쁜 음식을 많이 먹어서 몸에 독소가 생겨서 염증 반응이 고스란히 아이에게 전달된 거거든요. 근데 아이는 사실 태어나면서부터 아픈 것은 아이는 거의 죄가 없는 것 같아요. 어, 안타깝게도 엄마들이 이제 튀긴 음식을 많이 드시거나 또 동물성 단백질을 과하게 섭취하셨을 때, 또 치킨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동물성 단백질과 함께 몸에 불필요한 포화지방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먹었을 때 몸에는 염증 반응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나쁜 지방 그리고 과다한 동물성 단백질은 인체 내에서 독소로 작용을 하고 몸에 불필요하기 때문에 여러 알레르기를 만들어냅니다. 엄마 자신은 큰 해를 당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엄마는 면역력이 있기 때문에 이런 알레르기 항원들에 대해서 대처하는 그런 몸이 됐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엄마가 이제 임신 중에 이런 음식들을 계속 드시게 되면 이 몸속에서 고스란히 아이에게 전달이 됩니다. 아이는 나쁜 지방이나 동물성 단백질 이런 포화지방들에 대처할 수 있는 항체를 미처 만들지 못하기 때문에 고스란히 다 알레르기 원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태어나면서부터 천식, 아토피, 또 어릴 때 너무 빠르게 생긴 면역 질환이 있다면 엄마의 임신 전 그리고 임신 상태의 건강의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엄마가 우유나 치즈, 유제품들을 너무 많이 먹게 돼도 이 성분들도 다 아이에게는 알레르기 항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제품도 임신 중이라면 정말 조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비타민 E가 부족한 식사를 할 때도 면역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비타민 E는 이중 지질막으로 이루어진 세포막 밖에 있는 활성산소를 중화시킵니다. 그리고 비타민 C와 함께 상승작용을 하면서 우리 인체의 활성산소 중화, 즉 항산화 작용과 면역세포들을 튼튼하게 해주는 일을 합니다. 비타민 E는 녹색 채소하고 견과류, 씨앗에 많이 있거든요. 동물성 식품에는 없습니다. 이렇게 비타민 E를 많이 가지고 있는 녹색 채소나 씨앗류, 견과류를 워낙 안 먹다 보니까 비타민 E 보유량이 굉장히 적어지게 되는 거죠. 다 아이의 면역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 정제탄수화물, 흰 밀가루로 만든 빵이나 면 종류 음식을 많이 먹게 되면 이것도 역시 당 독소의 원인이 됩니다. 정제된 탄수화물은 쉽게 당으로 분해가 되는데 적게 먹으면 뭐 우리 몸에서 소화하고 잘 배설하겠지만 과잉 섭취할 때 체내에 남아있는 단백질과 또 지방 덩어리들과 모여서 당 독소를 만듭니다. 역시 몸에서 염증을 일으킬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그래서 염증을 일으키는 이런 음식들을 엄마가 많이 드시게 되면 다 아이의 면역 반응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런 음식들로 인해서 아이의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천식이나 아토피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밖에 없습니다. 채소나 견과류나 과일 중심의 고영양 식사를 해야 됩니다. 이 음식에는 아이들이 그동안 주식으로 먹었던 가공식품이나 또 동물성 단백질, 유제품에는 없는 영양소가 담겨 있어요. 이 영양소를 또 고영양소라고 이야기하기도 하는데요. 다양한 비타민, 미네랄, 필수 지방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또 이런 음식이 배제된 가공식품이나 패스트푸드 음식만 먹게 되면 염증 반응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음식을 평소보다 좀 더 많이 먹고 특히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메가쓰리 안에는 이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라는 이 필수 지방산이 같이 있는데요. 어, 뇌기능 발달과 특히 염증 반응에도 모두 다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염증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아마씨, 뭐 호두, 이런 견과류와 씨앗류 음식 꼭 필요로 할 때는 디에이치에이 보충제도 두 배 이상 꼭 섭취를 하시면서 면역력을 반드시 끌어올리셔야 해결이 될 수 있습니다. 아토피, 뭐 천식, 염증에는 약으로는 절대 치료가 되지 않아요. 약은 뭐 염증을 잠시 완화시키고 또 스테로이드 억제제로 면역 반응을 떨어뜨리는 거지 근본 원인을 해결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약을 이용하시기보다는 반드시 음식을 통해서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을 해주고, 특히 아이들의 면역력을 위해서는 필수 정말 음식을 잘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세포의 성장 발달에 도움이 되는 베타카로틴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도 굉장히 좋습니다. 베타카로틴은 노란색 음식에 많이 있는데요. 단호박이나 바나나, 뭐 당근, 또 양배추에도 많이 들어있어서 이 음식을 늘 가족이 함께 먹는 습관을 들이신다면 면역력이 좋아지는 아이로 건강이 나아질 수 있습니다.